장필구 기자, 정치부회의 신혜원 청와대 반장이 미국의 북한 비핵화 시간표에 대해 언급했다. 구일 제이티비씨 정치부회의에서는 청와대 발제를 통해 북미 간 비핵화 협상에 대한 뉴스를 다뤘다. 신혜원 청와대 반장은 안보 분야 전문 미국 인터넷 매체 복스에 미국의 북한 비핵화 시간표에 관한 흥미로운 기사가 실렸다며 해당 기사의 주요 내용을 소개했다. 해당 기사에는 미국 측이 제안한 비핵화 시간표의 세부사항은 다음과 같다. 북한은 육에서 팔 개월 내 핵탄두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이양하고 미국 또는 제삼 국이 이를 확보해 북한으로부터 제거한다는 문구가 있다. 이에 신혜원 반장은 해당 기사의 내용에 따라 육 개월에서 팔 개월이라면 그동안 알려진 것보다 훨씬 빠른 시점이다. 앞서 미국은 육 점 일이 정상회담을 전후해서 트럼프 대통령 첫 임기 내의 성과를 원한다는 입장을 에둘러 피력했었다. 고 전했다. 제이티비씨 정치뉴스쇼 정치부회의는 평일 오후 다섯 시 십 분에 방송된다.